네, 안녕하십니까. 프리비젼스 김도헌입니다. 좋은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? 네, 오늘은 그냥 뭐 특별한 얘기보다는 제가 최근에 좀 준비하고 있고 제가 조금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있는 것이 있어서 그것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그냥 나누는 그런 시간을 조금 가져볼까 합니다. 저는 지난 뭐 한 1, 2주간 사실 또 굉장히 바빴습니다. 여러 가지 일도 있었고 그 가운데에서도 제 해야 될 일들을 조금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정신없이 지냈고요. 오늘은 조금 여유가 생겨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영상으로 나눌까 합니다. 혹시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영상을 찍을 때 기억하시나요? 제가 여기를 이어폰샵을 방문을 했었는데, 이어폰샵을 방문을 했을 때 제가 좀 듣고 싶고 확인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. 왜냐하면 제가 웨스턴 제품에서 W40을 굉장히 인상 깊게 들어서 60과 80의 소리가 어떤지를 조금 세밀하게 듣기 위해서 이어폰샵을 방문을 했을 때 제가 시간을 조금 내서 60하고 80도 시간에서 한참 들었습니다. 들었는데 어떤 부분에서는 상당히 되게 마음에 들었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조금 저한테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어서 60이나 80으로 업그레이드 할 필요는 없겠다. 40이 가격대 뭐 성능으로 봤을 때 나름 저한테는 괜찮더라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리고 뭐 이것저것 들어보고 있는데 우연치 않게 어떤 제품 앞에서 제가 소리를 듣게 되고 그 소리에 반해서 한참을 들었습니다. 그 제품이 뭐냐면 사실은 우리나라 회사 제품인데요. 커스텀 이어폰을 만들던 회사가 커스텀 이어폰이 아닌 universal body의 이어폰을 만들면서 거기에 전시가 되어 있더라고요. 그 제품을 들으면서 이야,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조금 느꼈습니다. 그래요, 맞아요. 어디 회사 제품이냐면 에스코리아라는 제품이에요. 에스코리아라는 회사에서 거기에 뭐 제품을 몇 개를 내놨는데 물론 저한테 다 좋지는 않았지만 그 중에 몇몇 모델이 상당히 저한테는, 제 귀에는 정말 좋게 들려서 에스코리아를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십니까? 예, 안녕하세요.
네, 그래서 에스코리아를 방문을 해서 저는 제 귀에 맞는 커스텀 이어폰을 만드는 게 좋을까라고 뭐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, 사실은 에스코리아에서 유니버설로 만들어 놓은 그 제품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 귀에 또는 여러분들 귀에도 생각보다 잘 맞을 만한 유니버설 크기의 제품이 있었어요.
그래서 이거를 그 body에 제가 좋아하는 유닛들로 조합을 해서 제가 좋아하는 튜닝 값을 적용을 해서 제가 좋아하는 이어폰 줄과 뭐 커넥터 뭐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해서 또 제가 좋아하는 케이스 <laughs> 뭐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해서 커스텀을 하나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. 그래서 에스코리아를 몇 번을 방문을 하게 됐는데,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좀 한 발 더 나아가서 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이게 저 귀에만 또 잘 맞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귀에도 좀 잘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. 이유는 말 그대로 universal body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귀에 좀 잘 맞을 수 있는 그런 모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와 좀 비슷한 귀를 갖고 계신 분이라면 생각보다 굉장히 만족할 만한 성능이 나오는 그런 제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근데 알아두셔야 되는 건 에스코리아는 그렇게 저렴한 제품을 판매를 하는 곳은 아니에요. 원래가 에스코리아는 귀에 본을 떠서 커스텀 이어폰을 만드는 그런 좀 오랫동안 그런 일을 하셨던 회사고요. 안에 들어가는 드라이버 자체도 생각보다 좋은 드라이버를 굉장히 많이 조합을 해서, 그리고 또 노하우도 갖고 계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많은 저렴하게 이런 이어폰을 만드는 회사들이 3D 프린터를 이용을 해서 3D 프린터로 뭐 저렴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게 아니라, 물론 그런 제품들 나오긴 해요. 가격을 싸게 해서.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만드는 거는 사실은 고급형으로 최소 금액이 한 2, 30만 원, 최소 금액이 2, 30만 원에서 비싸면 한 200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커스텀 이어폰을 만드는 회사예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을 하는 거죠. 예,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을 하는 그런 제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. 그리고 실력도 있고. 그래서 제가 좀 가서 좀 오래 들어봤어요. 그래요. 그래서 이왕에 만들 거라면 제 로고까지 한번 박아보자. 네, 제 로고까지 한번 박아보자는 생각으로 해서 로고까지 디자인을 좀 부탁을 했는데, 그러면서 원래 제 프리비전스라는 회사의 로고를 만들어준 제 소중한 친구가 있습니다. 박사님이신데 <laughs> 이쪽 예, 뭐 디자인 쪽의 박사님이신데 우리 그 친구를 한 찾아가 봤거든요. 한번 보실까요?
오늘 제 로고를 만들어준 허준영 교수를 만나러 왔어요. 허준영 교수는 지금 밑에 옆에다가 약력을 한번 쫙 적어줄 테니까 이런 역할을 하는 친구고요. 저하고는 어렸을 때부터 학교 학창 시절을 다 같이 보냈던 친구입니다. 그 친구한테 제가 프리비전스 로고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이번에 제가 준비하고 있는 새로운 어떠한 프로젝트의 로고까지 부탁을 했어요. 그래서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조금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.
내가 이제 프리비전스에 대해서 내가 요청을 했을 때 아무튼 뭐 디자인이 여러 개가 되게 나왔었잖아요. 근데 그 프리비전스의 그런 디자인을 생각했을 때 무엇을 놓고선 한번 이렇게 생각을 했는지, 어떤 디자인 컨셉으로 그런 회사의 CI를 만들 수 있었는지.
일단은 김도헌 교수가 학생 때부터 쭉 알았으니까 우리가
그치, 우리가 진짜 오래 알았지.
그 약간 자유분방한데 정형화돼 있는 자유분방함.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 틀은 갖춰져 있는데 약간 자유분방한 그런 모습 때문에 내가 이제 원형이 아니라 약간 조약돌 같이 이렇게 약간 좀 형태가 정형적인 원이 아닌 약간 이렇게 좀 비정형적인 원을 좀 사용을 했고, 그다음에 사실은 뭐 현실적인 얘기를 따진다 그러면은 뭐 막연했어요 처음에.
약간 그렇게 했지.
그래서 프리비전스 뭐 하는 회사냐? 너 사운드니까는 사운드 생각하니까는 이 친구가 이 시대에 그 무선 뭐 와이파이 뭐 이런 걸로 해서 하는 블루투스 음향도 있겠지만 이 친구는 분명히 약간 아날로그적인 걸 좋아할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잭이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그 안에 디자인 안에다가 좀 넣어놓고, 그냥 글씨 같은 경우도 정형화된 원래 이제 여러 가지를 해줬었어요.
디자인 안에 넣고.
그래가지고 기억나겠지만은 딱딱한 것도 해줬었고 여러 가지 해서 그 중에 고르는데 제가 그래도 이걸로 했으면 좋겠어 라고 이제 많이 이제 해서 한 건데, 정형적으로 이렇게 좀 딱딱한 폰트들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나는 여전히 앞에서 말한 것처럼 좀 자유분방한 느낌은 살짝 나면서 뭐 두께도 굵고 얇고 하는 거를 마음대로 이렇게 해서 필기체 형식으로 할 수 있는 프리비전스, 그렇게 해서 이제 로고를 만들었고, 레드를 한 이유는 사실은 그냥 끼워 맞추기 하면 뭐 정렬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지만 도훈이 생각했는데 나는 이상하게 빨간색이 생각이 나서 도훈이 김도헌 교수의 색깔이 빨간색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냥 빨간색을 했어요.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게 심오하게 작업을 한 건 아니지만은 <laughs> 왜냐면 여러 개 해놓고선 거기서 수정을 좀씩 좀씩 해주려고 그랬는데 급하게 딱 그게 정형화되면서 제가 조금 더 다듬어졌죠.
근데 사실은 많이 보내줬잖아.
예.
샘플을 한 열대 개를 보내줬고, 그리고 거기에는 되게 사이버틱하거나 약간 미래지향적인 디자인, 또 각진 디자인이나 막 그라데이션도 막 들어간 것도 있었고 되게 여러 개가 있었는데, 나는 그 중에서 몇 개를 선택을 했었던, 정리할 때 했던 거의 기준은 자꾸 눈에 그게 자꾸 그 로고가 계속 눈에 이렇게 밟히더라고. 그러니까 뭐 이게 디자인적인 거나 뭐 회사에 이렇게 뭐 간판으로 쓰기에는 뭐 다른 것들이 더 좋을 수도 있었지만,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얘기하는 게, 야, 이거 너무 무슨 상표 로고 또는 빵집 로고 <laughs> 뭐 이런 거랑 좀 비슷하지 않냐, 원형이다 보니까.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데, 개인적으로는 내가 되게 그 로고가 눈에 밟혀서 아, 이거는 좀 끝까지 잘 써보고 싶다고 했는데, 사실은 허 교수가 그거를 좀 잘 풀어줘서 그거 외에도 뭐라 그래야지, 파워포인트 어플리케이션 할 수 있는 것들을 쭉 해줬지.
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도 많이 했고,
아, 좀 되게 고맙고, 또 한 가지는 또 내가 부탁한 게 또 있었잖아. 그 부탁한 게 아직은 이 지금 동영상을 보는 여러분들 좀 모를 텐데, 내가 좀 계획하고 있는 일이 있고, 그 계획하고 있는 무언가의 우리 허 교수가 로고를 또 하나 또 만들어 준 거잖아. 원래 만들어진 로고에서.
그치. 예.
그러니까 그거의 그 디자인 컨셉은 또 어떻게 생각을 한 건지, 뭐 제가 뭐 그냥 봤으니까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아. 그래서 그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고 만들었는지 잠깐만 얘기를 해줘.
우선은 이 친구가 이걸 뭔가를 만들었다면 분명히 좀 high quality, high-end 브랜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딱 들어가지고 얘기하다가 제품을 아직 보지는 않았지만 컨셉 디자인을 싹 봤는데, 아, 맞구나, 하이엔드 디자인 쪽인가 보다. 근데 제품이 굉장히 작아. 작은데 거기에 들어가는 로고가 한 번에 딱 보여야 되는데, 우리 지금 만들어져 있는 프리비젼스 로고를 쓰면은 분명히 좀 크고 임팩트도 없고, 이게 따로 버전을 만들어야겠다.
그래서 너무 크지, 그.
이제 그래서 뭐 조금 디자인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도 되는 거라면은 뭐 그 제품에는 나는 골드가 좀 들어가 주는 게 좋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디자인했어요.
원래 나도 색깔을 좀 생각한 게 조금 이게 그래도 나는 우드 컬러를 조금 원했기 때문에 우드로 한다면 얘기한 대로 그런 거가 좀 잘 어울릴 것 같긴 하더라고.
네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프리비젼스 전체를 다 보여줄 수는 없으니까는 그러면은 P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 이제 프리비젼스 로고는 뭐 작게 처리가 될 수 있다면은 이제 뭐 후가공 쪽에서 된다 그러면 레이저라든지 이런 걸로 할 수 있게끔 따로 이제 빼놓고 P를 가지고 좀 했는데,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김돈이라는 사람을 만났었을 때 느낌은 되게 자유롭고 뭐 이런 느낌이라고 그랬는데, 그러면 이번에도 그 P라는 걸 둘러싸고 있는 원형을 그렇게 해볼까도 생각을 해봤는데, 고급 제품에서는 이게 조금 어울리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서는 정형 원을 좀 사용을 해가지고 되게 심플하고 그냥 심플하게 작업을 했어요. 그래서 작업하는데 사실은 오래 걸리지도 않았었고 이게 뭐 그렇게 힘들게 작업하지는 않았지만은
나는 마음에 들어. 일단은 나는 되게 마음에 들고, 그게 그 작은 곳에 딱 찍힐 때 사실 눈에도 되게 잘 띌 것 같고, 되게 이쁜 것 같아요.
그게 사실은 항상 먼저 딱 던져 넣어놓고서는 옛날에 회사 다닐 때도 클라이언트한테 디자인을 딱 던져놓고 이제 무조건 수정을 생각하면서 마음을 기다리는데 항상 그냥 오케이 그래버리니까 내가 약간 당황스러워서 아마 다음에 또 달라 그러면 아마 알게 모르게 내가 어딘가를 조금 고쳐놓는다든지 말은 안 하더라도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.
오케이.
근데 본인이 눈치 못 챌 정도의 어딘가를 뭐 해놨다라든지 아니면 내가 그거를 해서 다시 권해줄 수 있는 있겠는데 어쨌건 간에 한 번에 오케이가 돼가지고 나로서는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이렇게 쉽게 <laughs> 오케이가 된다고? <laughs> 이런 생각이 좀 있었습니다.
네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실은 제 귀에 맞는 제 커스텀 Earphone에 이 로고를 박아서 좀 만들까 하다가 한 발 더 나아가서 좀 생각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조금 더 기다려 주시면 내가 한번 2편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어떻게 조금 더 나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나누도록 할게요. 아, 네, 그리고 여러분 제가 드디어 LP에 입문을 했습니다. <laughs> 예, 여러분들한테 카페를 통해서 제가 LP 뭘 사면 좋을까요? 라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들어봤었는데 그거 이외에도 저는 좀 서치도 했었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쓰는 이런 환경 자체가 LP를 뭐 음질로만 듣는다기보다는 LP를 통해서 여러 가지 또 다른 걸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면서 입문용을 조금 찾기는 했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큰 돈을 들여서 너무 고급의 턴테이블을 구매하지는 않을 거고 지금 있는 작업 환경에서 조금 쓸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조금 찾아봤어요. 그래서 제가 LP를 구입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LP판들이 필요했죠. <laughs> 그래서 LP판을 아버님 댁에서 남아있는 게 있는지 한번 찾아서 한번 받아봤습니다. 그래요. 그래서 저도 LP에 입문을 했습니다. 사실은 LP에 입문한다기보다는 30, 40년 전에 LP를 들었죠. 예, 30, 40년 전에 LP를 듣다가 지금 세월이 지나서 그 당시에 LP판들이 많이 남아있지 않지만 그 당시에 LP판들을 즐길 수 있었어요. 이게 그냥 감성이더라고요. LP는 그냥 감성이더라고요. 이거는 뭐 음악, 음질 뭐 이게 아니라 그냥 그때 들었던 그 느낌 그대로의 그런 감성이 살아있는 게 LP더라고요. 와, 진짜 매력 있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서 제가 구매해서 사용하는 그 제품에 대한 리뷰도 조만간 올라갈 예정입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그래요. 최근에는 제가 이렇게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일들을 했었고요. 그 다음에 그거 이외에도 저는 개인적인 본업, 그러니까 제 컨설팅하는 일들이 워낙 일이 많아서 여러분들한테 또 뭐 이메일도 많이 보내주시는데 답변도 좀 못 드리고 했습니다. 다음 주부터는 조금 더 수월하게 좀 돌아갈 것 같아서 그때는 여러분들께 조금 이메일 답변도 잘 해드리고 뭐 프리비전스도 잘 굴러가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할게요. 영상도 최근에 많이 안 올라왔는데 다음 주부터는 열심히 찍어서 영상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요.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. 예, 이번 주 말에 있는 그런 라이브 방송도 기대해 주시고 그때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일요일 날 저녁 9시 15분에 라이브 방송이 있으니까 항상 있으니까 그때도 함께 참여해 주길 바랄게요. 그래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프리비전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